안녕하십니까, 리오성형외과 이태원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콧볼 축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콧볼 축소 수술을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뭐 하지 말아야 될 수술이다, 뭐 흉터 많이 나면 가지 마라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건 틀린 얘기예요. 근데 할 줄 모르면 못한다고 얘기하든가 그 뭐 하지 말아야 될 수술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흔히 이제 코를 수술하거나 아니면 코가 되게 퍼져 보일 때 콧볼 축소 수술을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요. 원래 콧볼 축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크게 있어요. 쌍꺼풀도 매몰이 있고 절개가 있듯이 이 콧볼 바깥에 살짝 절개 창을 둬서 이 실을 이렇게 관통을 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수술이 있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걸 안 해요. 저는 처음부터 그걸 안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여기를 이렇게 묶으면 여기 되게 불편해요. 그리고 이 부위가 피부를 잘라지지 않고 이렇게 모으려면 조금만 당겨서 아무 효과가 없거든요. 그럼 여기를 크게 당기면 이 부분이 쪼여서 코도 막히고 입 여는 것도 불편해요. 그래서 한 4, 5년 전에 유행을 하다가 잠깐 반짝 하다가 요즘은 그런 걸 권고하는 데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처음부터 그 수술의 이제 한계점을 알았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절개법이 있거든요. 근데 절개법은 두 가지로 보통 설명을 해요. 뭐 안쪽 절개, 바깥 절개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하게 되는데, 실제로 안쪽 절개는 효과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안쪽 절개란 거는 콧구멍 안을 뗀다는 건데, 그거는 콧구멍 하고 인중 이 사이를 줄이는 거지, 실제적으로 이 바깥쪽은 이렇게 벌렁벌렁 하면서 움직이잖아요. 그 얘기를 해봤자 크게 의미가 없어요. 그러면 결국 이제 바깥쪽을 하게 되는데 효과 없다고 하는 분이 많더라고요, 의사들이. 근데 그건 틀린 얘기예요. 왜냐하면 수술을 잘못했기 때문이지. 바깥쪽을 그냥 바깥에 피부하고 요것만 딱 잘라서는 아무 효과가 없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안쪽과 바깥쪽을 연결하면서 줄여줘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많은 병원이 있지만 뭐 눈만 전문으로 하는 데도 있고 코만 전문으로 하는 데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콧볼 축소 수술을 안 하는 데도 많아요. 그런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뭐라고 얘기하냐면, 콧볼 축소하면 흉터가 많이 남아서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수술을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예요. 잘하면 흉터 거의 안 보여요. 이제 환자분들이 왔을 때, 아, 이분은 코끝하고 콧대 수술만 해도 충분하다 그러면 콧볼을 굳이 할 필요 없잖아요. 그런 때는 제가 말씀을 드려요. 할 필요가 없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제 같이 해도 괜찮은 분이 있거든요. 그럼 같이 하기도 하고, 이게 효과가 있는 분하고 없는 분을 정확하게 감별을 해서 범위와 절개 정도를 딱 해서 하면 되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되게 만족하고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